네, 안녕하세요. 자, 제가 이 씨젠을 7월 말일 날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 이후에 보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대부분의 말씀하시기로는, 어떻게 보면 제가 마음이 상했다, 뭐 이렇게 들리실 수 있지만, 이 씨젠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이다. 이거는 뭐 기술적인 부분은 의미 없다. 그냥 바로 50만원 찍는다. 대부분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어요. 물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은 그냥 시청을 해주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십니다. 근데 그 부분에 사실 그런 내용을 좀 무시하고 제가 그냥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그냥 내버려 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뭐 매매를 하시던 상관없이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나중에 보시고 말씀드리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제가 좀 기다려 봤는데, 자, 이거는 제가 이제 댓글에 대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 상당히 듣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댓글에 대한 부분이다 뭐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죠? 이거는 사람들의 심리적인 거를 확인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그런 심리적으로 아, 어디까지 간다, 어디까지 간다. 그러면 나는 어디까지 간다라고 떠들던 뭐하든 상관없이 어디에서 익절을 하고 어떻게 미리 대응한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모든 얘기가 듣고 싶어 하시는 내용만 이제 워낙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주식은 사람과 사람과의 어떻게 보면 좀 싸움입니다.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미리 대응이 필요하다. 씨젠이 딱 모든 종목이 다 그래요. 자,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게 그냥 오른다 내려간다 그것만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 종목 분석에 있어서. 자, 보시면 일단 수급에 있어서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개인들이 계속 매수하다가 결과적으로 좀 이렇게 손절을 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씨젠 지금 시간 외에 이 씨젠이 지금 3.21%, 그쵸? 어떻게 보면 좀 상당히 좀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이것은 시간 외에 빠진 이유도 제가 봤을 때는 좀 이 위치상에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뭐 원치 않으신 분들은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이 분봉상의 이 부분을 혼자 얘기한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뭐 멤버십 분들한테 이제 얘기했다 뭐 이런 거 별로 이제 좋지 않아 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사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멤버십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했었다. 자, 그래서 23만 5천 원에 대한 23만 5,783원에 대한 이 부분을 지키는 거 보고 아, 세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야 된다. 그래 정확하게 지켜주고 상승했어요. 계속 7월 31일 이후로부터. 그러니까 세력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분봉상과 이런 흐름을 봤을 때 아, 이거는 확실히 관리가 되고 있다라고 제가 판단을 했던 겁니다. 이 모든 내용을 가지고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일봉상의 이 차트의 흐름을 보고 자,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제가 지금 서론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50만원 간다, 뭐 어떻게 간다, 그쵸? 실적에 괜히 생기는 게 아니다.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 올라가는 건 올라갈 수 있지만 실적이 아무리 좋아도 상승의 제한인 건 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지만, 그쵸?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지만 실적 때문에 그 실적 내용 가지고서도 어디까지 가는 거는 모른다. 하지만 많이 오르면 그만큼 떨어지는 것이고 거기에 있어서 어떻게 익절을 적당하게 하는 것이 좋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근데 대부분 뭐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시죠. 그래서 뭐 지금 모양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건 아주 정상적인 모양이다. 이게 많이 빠졌다라고 얘기할 수 없죠. 왜? 이만큼 올랐는데 이게 많이 빠졌다? 아닙니다. 한참 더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 빠지더라도 어떻게 반등이 나오느냐, 이것도 또한 확인해야 됩니다. 근데 빠지고 나서 과연 얼만큼 올릴 수 있느냐, 이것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주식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 이것도 사실 말이 안 돼요. 그것처럼 정확하게 할 수는 없지만 올라가는 거 보면서 사고, 많이 올라가면 어떻게 끝까지 정확하게 매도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느 선에서는 그냥 잘라내야 된다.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지 말라. 그런 뜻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배꼽에서 가슴까지만 수익 챙겨도 저는 상당히 괜찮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겠죠. 이런데 이 정도에서 여기 이 정도만 수익 봐도 어딥니까? 그래서 뭐 어찌됐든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자, 볼게요.
자, 제가 이걸 말씀드렸을 때, 자, 아까 뭐 제가 이제 멤버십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 자리를 지켜주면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렇게 좀 표현해드리고 좀 설명드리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라인이 이때예요, 여기. 자, 7월 29일입니다. 그때 여기를 자리를 지켜주고 계속 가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뭐 우연일 수도 있고요. 뭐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건 있을 수 있지만 오늘 하락을 하면서 지지해준 자리가 있습니다. 다 의미가 있어요. 그 중요한 자리라는 곳은 다 의미가 있다. 자, 좀 확대를 좀 해볼게요. 여기 가보시면, 자, 살짝 밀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왜? 내려오는 힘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래 다시 올라오죠. 그 다음에 한참 지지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깨지니까 어떻게 되죠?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날만 제가 이제 분봉상에 분석을 했기 때문에 이날만 여기지, 지금 여기를 보시면 여기 전체적으로 다 그래요. 이런데, 자, 분봉상 관리가 되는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여기 살짝 밀렸지만 바로 올려주는 거고, 이런 자리가 다 보이거든요. 이렇게. 제가 굳이 이 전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야, 너 여기 이거 보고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 하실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자, 멤버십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린 것이고, 미리 이렇게 이렇다 라는 걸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그냥 이렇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러한 파동에서, 파동과 그 모습 속에서 주가가 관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러면 씨젠에 대해서 만약에 하락을 할 때, 자, 정확한 고점에서는 팔지는 못하지만, 그죠? 상승과 하락에서 이렇게 모양이 나왔을 때 이런 자리에서는 팔 수 있다. 그러니까 의심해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깨지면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은 그 다음 일이에요. 확인해 봐야 됩니다. 하지만 그 기준이라는 데가 깨지기 시작하면은 하락을 하는 거죠. 갭하락으로 막 내려갑니다. 이런 건 이렇게 많이 올라갔을 때. 그래서 중요한 것은 상승할 때 자리를 지켜줬었던, 만들어줬었던 이러한 자리가, 자, 이렇게 깨지는 걸 보면 이러한 자리에서 그냥 익절을 해야 된다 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일봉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프로그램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다. 그쵸? 왜 들어왔느냐? 제가 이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여기도 제가 예전부터 설정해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여기를 따라서 연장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그냥 기술적으로 지지를 해줘야 되는 자리를 지지하고 올라가죠. 떨어질 때도 이러한 자리가 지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네, 지지를 해줄 수 있는 자리이다. 프로그램 쪽에서도 인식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프로그램이 매수를 한다라고 해서 올라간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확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 매매를 돌린다 하더라도 상승가락은 확신할 수 있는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간 외에 자, 3.21%가 빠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화요일장에서 더 밀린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보는 자리를 그냥 그대로 볼게요. 이렇게. 자, 그럼 시간에 지금 빠진 금액이 21만 4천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21만 4천원. 자, 그러면 제가 자, 말씀드렸던 이 자리가 자, 20만 7천원이죠. 그럼 시간 외에 지금 어디? 21만 4천원이 어디겠습니까? 자, 보시면 자, 밑꼬리 정도 되나요, 여기? 네. 여기보다 살짝 위쪽이네요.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 네, 이 밑에 살짝 밑에죠. 그럼 여기에 지금 걸려 있는 거예요. 이 라인대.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 안에서 시작을 하겠죠. 그럼 이 안에서 시작한다라고 하면 제가 보는 이 라인대에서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반등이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를 돌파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결론적으로는. 그러니까 지금은 지지를 해줬어요. 1차적인 지지를 해줬다. 그쵸? 하지만 어떻게? 밀린 상태, 시간 외에 밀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야 된다. 그런데 시간 외에 밀린 이 부분이 추가로 더 밀린다. 그럼 여기가 깨지겠죠. 그쵸? 그러면 어디를 봐야 될까요? 자, 예전에 제가 그냥 분석한 것을 그대로 그냥 옮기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이 이렇게 구간구간 많은데 뭘 지켜야 되느냐?
우리가 손절을 한다든지 매수를 한다든지 이제 그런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하락하는 과정에서 매수한다라고 하면 분할 매수 들어가야죠. 이런 식으로. 전 매수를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 라인대에 대한 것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손절은 뭐냐? 그렇죠. 빠질 때마다 부분적으로 저는 손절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참고용이지 저는 제가 들고 있었을 때 그렇게 제가 한다라는 뜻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렇게만 그냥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많이 올랐던 종목이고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봉과 뭐 월봉까지 볼 필요는 없어요. 왜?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 주가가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것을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뭐 주말에 정말 어떤 뭐 내용이 나와서 이게 뭐 시간 내에 하락한 거를 뭐 돌려서 상승시킨다, 뭐 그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시간에 빠진 것과 이런 현재의 모습을 가지고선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어떻게? 네, 그냥 빠지고 지지가 되는지 이 부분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 이것만 그냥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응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그게 다예요. 그래서 지지하느냐 아니면 밀리는지, 밀리면 밀리는 다음에 이런 모습, 이런 모습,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확인해 주시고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많이 상승한 종목, 제 아무리 좋은 회사라고 하더라도 실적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상승한 만큼은 부담돼서 어느 정도 빠집니다. 그러니까 큰 그림으로 보신다. 그렇죠? 1년, 2년 보면 이 파동이, 자, 제가 희망을 드리고 기대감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 파동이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조그맣게. 그리고 말씀들 하신 것처럼 50만원, 100만원 이렇게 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확실성이 있으면 빠지던 뭐가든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50이든 100만원이든 확실성이 있으시면. 근데 저는 확실성이 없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매매했다라고 하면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여기에서 매수해서 여기 아니면 여기에서 매도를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큰 수익을 절대 못 챙기죠. 그래서 이 50만원, 100만원 이렇게 크게 보는 이러한 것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기술적인 부분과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러한 모습이 또는 이러한 좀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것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장기간으로 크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50이든 100만 원은 자, 이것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거예요. 큰 파동 이런 거.
이런 것도 다 이겨내셔야지만 50에서 100만원 가는 그 과정을 이겨낼 수 있다. 예, 제가 이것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